동아마라톤 대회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비가 내리고요. 사람들이 지금 물품을 맡기고 있습니다. 저도 옷 갈아입고 대회 출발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대회장에서 처음 뵙는 분입니다. 어디서 오신 겁니까?
<laughs> 아, 싱가포르에서 왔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예, 예.
한국에 언제 오신 건데요?
아, 어제 왔습니다.
어제 왔어요?
예.
야, 그러면 어제 와서 여독도 풀리지 않았을 건데 싱가포르에서 한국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예. 아, 여섯 시간 반 걸립니다.
최근래 참가한 대회는 어딥니까?
제가 작년 동마 때 제가 삼이팔을 했는데 마지막 일 킬로미터 남겨놓고 쓰러지는 바람에 어깨가 부러졌습니다.
예.
근데 부러진 뼈를 잡고선 끝냈는데 이 수술하고 이 치유하느냐고 경기를 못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처음입니다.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처음.
예, 예.
야, 그렇다면 준비가 덜 됐을 수도 있겠고, 아니, 아니면 작년에 못한 걸 갖다가 이번에.
맞습니다. 예. 예. 이번에 한번 또 원수를 갚을 수도 있고요.
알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laughs> 아, 삼삼공입니다.
삼삼공.
네, 예.
예, 성공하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박건열님.
아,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죠?
서울 강동구에서 왔습니다.
서울 강동구. 야, 몸매 보니까 정말 잘 뛰게 생겼는데.
예. 아, 아니요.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어, 언제 입문했습니까?
자, 한 일 년 됐습니다.
일 년.
예.
감 요 근래 참가한 대회는 어디예요?
대구 마라톤 참가했습니다.
대구에서 기록이 어떻게 나왔지?
대구에서는 십 킬로미터밖에 못 뛰었습니다.
십 킬로미터.
아파가지고, 예.
아, 그래요. 그럼 중간에 포기한 겁니까?
예.
십 킬로미터 참가한 겁니까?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뛰고 지하철 타고 나갔어요.
그래요?
예.
어, 자기 목표는 오늘 얼만데요?
이번에 세 시간 이십 분이요.
세 시간 이십 분.
네.
알겠습니다.
예. 파이팅 하십시오.
응원할게요. 예. <laughs> 윤성현님, 어디서 오신 거예요?
네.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
집은 부산입니다.
집이 부산?
네.
부산 언제까지 있었는데?
부산이요. 저 대학교 다니기 전까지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부산 사투리 안 맞아. 친구들이 부산 사투리 못 들어봤을 건데. 집이 어디예요, 부산?
네.
집이 부산 어딘데? 무슨 동네 쪽.
부산 동래 쪽입니다. 네.
마라톤은 언제 입문했죠?
일 년 전에 입문했습니다.
일 년 전에 입문해갖고 제일 좋은 기록이
지금 이제 풀코스 작년에 첫 풀 뛰어서 세 시간 사십구 분 나왔습니다.
세 시간 사십구 분. 가면 오늘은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목표는 세 시간 십 분 이내입니다.
세 시간 십 분이네.
네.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구십오 년생입니다.
구십오 년생이면 몇 살이고?
서른 살입니다.
서른 살인데, 야, 응원할게요.
네.
예, 화이팅!
네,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 창원에서 왔습니다.
창원.
네.
오늘 대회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아, 서브쓰리요.
서울쓰리.
네.
그동안 최고 기록은 얼마였는데요?
어, 작년, 아니, 저, 지난달 대구에서 오십칠 분, 두 시간 오십칠 분 서브 쓰리.
대구에서. 와, 대구에서 오십칠 분 했으면 여기서 기록이 훨씬 더 잘 나오겠는데요.
네. 네, 일단은, 오늘은 오십오 분인데요.
오늘 목표는 몇 분입니까? 오십오 분.
아, 일단은 명예의 전당 들어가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명예의 전당.
네.
아, 들어가실 겁니다.
네네.
예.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뛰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A그룹 출발하고요. B그룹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예, 화이팅 하십시오.
자, B그룹은 나오지 마시고 잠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자, 민병우, 한상민 화이팅! 칠사 알씨.
화이팅!
아, 정말 정말 좋습니다. 마라톤들이 엄청 잘 맞았어요. 스마클, 코인선 화이팅! 엠알씨, 김윤철, 화이팅 화이팅! 윤한주, 유호로, 이호경.
이 킬로미터 사 분 오십칠 초 선두가 마주치고 있습니다. 삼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일 초, 사 킬로미터 사 분 사십구 초, 세 시간 이십 분 해외 그룹하고 같이 달리겠습니다. 팔 킬로미터 사 분 사십칠 초. 하, 청계천 들어섰습니다. 주로가 굉장히 비좁습니다.
화이팅!
하,
화이팅! 반갑습니다.
구 킬로미터 사 분 삼십오 초, 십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일 초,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이 초,
마라톤 티비 화이팅! 팬입니다, 팬!
십이 킬로미터 사 분 사십 초,
이렇게 뵙네요. 저 좀 내보내주세요.
십삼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
저들 화이팅! 잘 먹었습니다.
십사 킬로미터 사 분 삼십칠 초, 십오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 포다젤 섭취하겠습니다.
십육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 하, 하. 십칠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일 초. 십팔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 하. 십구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 하. 선텐 하겠습니다. 하, 하, 하.
화이팅 화이팅!
하. 이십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삼 초. 하. 일회용 디시에 먹겠습니다. 이십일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삼 초. 하. 하프 한 시간 삼십구 분 통과했습니다. 이십이 킬로미터 사 분 이십구 초. 하이. 이십삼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삼 초. 이십사 킬로미터 사 분 삼십이 초. 하. 이십오 킬로미터 사 분 삼십칠 초.
마라톤TV 화이팅!